안녕하세요. 플리마인드 psy 학티비의 정교수와 이샘입니다. 오늘은 제가 플, 어, 이태원 참사 관련해가지고 몇 가지, 어, 시민들에게, 어, 도움이 될 만한 당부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제가 잘 생각해 보니까요. 음, 대구에 지하철 사고가 났을 때에도 제가 관련해서 심리 지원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월호 유가족들에게도 심리 지원을 한 경험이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가 시작되었을 때에도 시민들의 어떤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서 심리 지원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일련의 사건들을 제가, 어, 그 안에 있으면서, 음, 지금 혼란을 겪고 계실 분들도 떠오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뭐 잠을 잘 못 이루거나 혹은 그때의 어떤 경험들로 인해서 너무나 참혹하다라고 계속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그리고 어딘가에서 목소리가 들려오거나 그들의 어떤 이 표현들이 막 이렇게 느껴지는 것처럼 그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우리는 ptsd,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부릅니다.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 말씀을 전하는 저도 마찬가지고요. 한 사람의 심리학자로서 그리고, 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참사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어, 그 사건들로 인해서 좀 잠을 잘 못 이룬다거나 혹은 계속 그 사건이 떠오른다거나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관련한 뉴스나 그런 것들은 좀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계시는 분들과도, 어, 그 이야기를 계속 계속 나누는 것은 또 나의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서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어, 우리가 어려움을 겪었을 때는 옆에 있는 누군가와 나의 어려움을 나누는 것도 물론, 어, 여러 가지로 건강해질 수 있는, 어, 방법이기는 하지만 어려움 자체를 계속 나누는 것은 또 누군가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다는 생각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 큰 사건 그리고 나에게 너무나 충격적인 어떤 고통을 주는 것들에 대해서는 한 발짝 물러나셨으면 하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혹시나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계속 계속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어, 이 상황에서 벗어나기 어려우시다면, 어, 한국심리학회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심리지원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하단에 아마 전화번호가 나갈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가 더 어려운 분이 계시다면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 전문가들이 시민의 곁에 다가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음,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 어, 돌아가신 분들에게는 애도를 표하고 싶고요. 그리고 남아있는 우리에게는 심리적인 어떤 든든함을 좀 찾아와 봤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이런 일이 왜 생겼을까에 대해서는 지금은 좀 미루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왜보다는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가가 훨씬 더 큰, 어, 문제의, 어, 해결 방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인을 찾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리고 이걸 우리가 얼마나 빨리 서로서로에게 지지적인 어떤 도움을 줄까? 이것들을 먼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위기도 잘 이겨내는, 어, 남다른 시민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럴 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한 발짝 더 다가가는 그런 심리 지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돌아가신 분들에게 한 번 더 애도의 말씀 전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모두가 지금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